안녕하세요. 명랑쌤입니다. 오늘은 도토리묵을 가지고 김치 무침을 해서 조미된 김자반을 섞어 가지고 먹는 그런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도토리묵을요, 그냥 썰어서 드셔도 되는데 이게 좀 진해가지고 뒷맛이 씁쓸한 도토리의 향이 나거든요. 그냥 덩어리채로 얘를 사오십 도 정도 되는 약간 따끈따끈한 물에 한 십 분 정도만 담가두세요. 그러면은 쓴맛이 살짝 빠집니다. 한 십 분 정도 따끈따끈한 물에 담가두었던 묵을 건져가지고 좀 따뜻한 물에 담가 놓으니까 이게 부-, 더 부드러워져서 부서지기가 쉬워요. 그래가지고 가만히 이렇게 잘 받치셔가지고 물기 좀 없어진 다음에 한 입 크기로 썰을 거예요. 수분을 위아래 저는 살짝 잡아줄게요. 음, 면보나 키친타올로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썰어볼게요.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일 센티미터 두께 뭐 요런 정도? 요런 무칼 같은 거 다이소 같은 데 가면 팔거든요. 요런 걸로 사용하시면 조금 더 모양 있게 나와요. 저는 미나리하고 쪽파하고 요거 한 줄씩 그냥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위에 뿌릴 건데요. 쑥갓이 있으면 쑥갓을 잘게 썰어서 곁들여도 되고요. 없으면은 그냥 대파 송송 뿌리셔도 되고요. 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나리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위에 고명처럼 뿌린 다음에 드실 때는 섞어서 드시는 거예요. 요거는 참나물로 해도 되고 부추도 상관없고요. 뭐 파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쪽파, 그 다음에 매콤한 청양고추도 하나 정도 곁들였어요. 신김치는 채 썰어주세요. 약간 굵직굵직하게. 요것도 속 안에 있는 이렇게 뭐 무채나 뭐 요런 게 있었다 그러면은 그런 거 안 들어가게 그래서 슬쩍 훑어내고 채 썰어주세요. 일 센티미터 조금 안 되게 채를 썰어주세요.
가볍게 짜주세요. 너무 꼭 짜지는 말고요. 가볍게. 여기다가, 어, 양념을 완전히 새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침 양념을 넣고 무쳐 보겠습니다. 맛간장 한 큰술 정도, 설탕 한 큰술 정도. 만약에 김치가 무지무지하게 신 묵은지다 그러면은 한 작은술 정도 설탕 더 넣어 주셔야 됩니다. 고춧가루도 저는 일 점 오 큰술 정도. 그런데 우리 집 김치가 유난히 빨갛다 그러면은 반 정도 줄여서 넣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작은술 정도, 다진 파 한 큰술 정도, 식초 한 작은술. 많이 묵은지다 그러면은 식초 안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후추 약간. 요렇게 해서 조물조물 버무리다가 깨하고 참기름 넣어줄 거예요. 요거는 그냥 집에 조금 신김치가 있어서 오래돼서 먹기 싫다 그럴 경우에 요렇게 무쳐서만 드셔도 맛있습니다. 양념이 골고루 퍼진 것 같다 하면은 참기름하고 깨, 참기름 일 점 오 큰술 정도 조금 여유 있게 넣어주시고요. 깨는 한 큰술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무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넉넉히 올려가지고 드실 때 같이 섞어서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조미김, 자반김, 아예 조미가 돼서 나오는 그런 김이에요. 아까 썰어 놓은 미나리 다짐, 요게 버무려서 섞어서 먹을 때 살짝 향긋하게 향이 나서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는 도토리묵 김치무침이 완성됐습니다.